오늘은 손흥민이 잉글랜드 국적으로 월드컵에 나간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보자. 우선 소니를 잉글랜드 국적으로 변경해줬는데 그 덕에 손케 조합을 다시 볼 수 있게 되었다. 근데 요즘 손흥민 프리킥 폼 보니까 우일이 형급으로 미쳤는데 토트넘에서 프리킥 고작 두 골 넣은 얘 때문에 못 찬 게 새삼 빡이 친다. 추가로 소니가 주전을 뛸 수 있냐 없냐가 관건이었는데 대회를 앞두고 치른 아르헨티나와의 경기에선 교체로 출장했지만 다음 브라질전에선 선발로 나와 골까지 기록하면서 대회 시작을 앞두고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한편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대한민국과 같은 조에 배정되면서 사십팔 개국 월드컵 치곤 상당히 빡센 죽음의 조에 걸리게 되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잉글랜드 국적 소니의 월드컵을 지켜보자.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만요 형님들. 먼저 월드컵 첫 상대는 오랜만에 대회에 나온 체코 형님들. 소니는 케인, 벨링엄, 사카와 함께 선발로 나서게 되었다. 흰색 유니폼이라 그런지 딱히 어색함이 없는 소니. 전반 이십삼 분 손흥민의 커트로 시작되는 잉글랜드의 공격. 역시나 내려와서 공 받아주는 케인. 그리고 단 한 방의 선제골을 기록하는 주드 벨링엄. 손흥민도 가로채기와 기점으로 첫 골에 기여했다. 분위기를 잡은 잉글랜드의 계속되는 공격. 오른쪽에서 어그로 오지게 끌어주는 사카. 손흥민을 향한 패스는 끊겼지만 이어지는 공격. 사카 아놀드 조합 때문인지 오른쪽 전개가 많은 잉글랜드. 이때 골대를 강타하는 사카의 슈팅. 후반전에도 오른쪽을 통한 공격이 이어졌고 시작과 동시에 추가골에 성공하는 벨링엄. 오랜만에 타보는 버스에 마음이 편해진 듯한 소니. 하지만 이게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니었는데 대다수의 공격이 아놀드 사카를 통한 오른쪽에서 이루어졌고 그 탓에 소니는 이렇다 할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다. 그나마 경기 막판 프리킥 한 번을 차기도 했지만 그마저도 아쉽게 벗어나고 말았고 소니의 잉글랜드 데뷔 무대는 살짝 아쉬움을 남긴 채 종료되었다. 그래도 그건 그거고 우선 팀은 기분 좋은 승리를 따냈고 다음 상대로 남미팀 파라과이를 만나게 되었다. 다행히 오늘도 선발로 나선 손흥민. 그리고 전반 십 분 오랜만에 손케 합작골을 만드는데 성공했다. 케인의 머리숱을 바라보며 세월을 실감하는 소니. 그래도 직접 넣었으면 어땠을까 싶긴 했지만 변치 않는 호흡을 증명하며 일어시를 기록하는 성과를 올렸다. 이어서 전반 십육 분 피케이를 얻어내는 벨링엄. 아까 받은 것도 있고 하니 소니한테 줄 법도 안 돼. 벌써 지가 차겠다고 폼 잡고 있는 케인. 그렇게 케인의 멀티골과 함께 이 대 영이 된 경기. 이후 케인의 도움을 받아 서서히 팀에 녹아드는 소니. 확실히 첫 경기에 비해 좋은 활약이 이어졌고 슬슬 영 점도 잡아나가기 시작하는 손흥민.
이어서 후반 사 분 벨링엄의 쐐기골까지 터졌고 소니는 끝내 득점엔 실패했지만 결승골 어시 및 여러 공적을 인정받아 삼 대 영으로 승리한 경기에서 엠브이피를 차지하는 쾌거를 이뤘다. 승승장구하는 상황에서 다음 상대로 한국이 등판했는데 이미 파라과이 체코에 연이어 패하며 탈락위기에 놓인 한국. 제 손으로 직접 고국을 떨어뜨릴 수 있는 운명의 장난이 시작됐고 선발로 나선 소니는 눈치껏 최저 활약을 보이면서 도움을 줬지만 전반 사십 분 사카의 선제골이 터지고 말았다. 그런데 후반 삼 분 아놀드의 트롤직과 함께 황희찬의 동점골이 터졌고 한국도 희망의 불꽃이 생겨나나 싶은 시점에서 눈치 없는 케인이 칠십일 분 추가골을 기록하고 말았다. 그 결과 잉글랜드가 이 대 일 승리를 따내면서 소니의 잉글랜드는 전승으로 일 위 진출을, 홍 감독님의 대한민국은 전패로 광탈을 당하게 되었다. 그런데 기껏 전승으로 뚫었더니 삼십이 강부터 이탈리아를 만났고 토너먼트 시작부터 쉽지 않은 팀을 상대하게 되었다. 오랜만에 월드컵이라 이를 갈았을 듯한 아주리 군단. 그러나 빗장 수비를 농락하는 사카의 움직임, 비어있는 소니에게 전달하는 리코루이스, 그리고 전반 삼 분 혼전 상황 속 대회 첫 골을 기록하는 대흥민. 이번에도 양보하려 했으나 결국 직접 해결하며 일 대 영을 만들었다. 전반 이십일 분 이번엔 이탈리아의 역습. 순식간에 올라오는 이태리 형님들. 결국 로카텔리에게 동점골을 내주고 말았는데 후반전은 정신 차리고 다시 공격 들어가는 잉글랜드. 하지만 연장까지 이어진 경기는 끝내 승부가 나지 않았고 결국 삼십이 강부터 승부차기에 돌입하게 되었다. 그런데 일 번으로 나온 케인의 실축. 시작부터 불길한 기운이 감도는 가운데 골대를 맞춰주시는 크리스탄테 형님. 이후로는 실축 없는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졌고 양팀 오 번 키커들까지 전원이 성공하면서 소니가 육 번 키커로 등판하게 되었다. 살짝 불안했지만 다행히 성공시키는 손흥민. 이후 이탈리아 칠 번 키커 디로렌초가 실축하면서 손흥민과 잉글랜드는 십육 강을 확정지었고 선제골의 주인공 소니는 대회 두 번째 엠브이피를 차지하게 되었다. 그런데 산 넘어 산이라더니 십육 강에서 스페인을 만나면서 연장 직후 유로 챔피언을 만나는 빡센 일정이 이어졌다. 오늘도 왼쪽 윙어로 출전한 손흥민은 전반 칠 분 벨링엄과의 콤비 플레이를 선보이면서 선제골을 어시하는 데 성공하며 빠른 리드를 만들었다.
이후 스페인의 공격이 이어졌지만 끝내 득점에는 실패했고 소니는 칠십칠 분 파머와 교체로 아웃됐지만 소니의 어시로 만들어진 결승골을 지켜내며 최종 승리를 따냈다. 이어지는 팔 강 상대로 모로코가 등판했는데 하키미까지 빠지면서 비교적 쉬운 팔 강이 예상되었고 토너먼트부터 본격적으로 살아나기 시작한 흥샘은 경기 초반 사카 선제골의 기점이 되었다. 전반 육 분 이번엔 모로코의 반격이 시작됐고 브라임 디아스에게 동점골을 내줬지만 삼십팔 분 소니와 벨링엄의 합작골로 이 대 일이 되었고 사십이 분엔 케인의 골을 도우며 삼 대 일을 만드는 손흥민. 이후 후반에도 두 골을 더 추가한 잉글랜드는 무난하게 오 대 일 대승을 차지하며 사 강행을 확정지었고 손흥민은 무려 대회 세 번째 엠브이피를 차지하면서 생각보다 득점이 적은 건 아쉽지만 최고의 활약을 이어갔다. 그리고 사 강 상대로 등판한 한국의 천적 삼바 형님들. 전반 이십칠 분 알리송의 골킥을 끊어 공격 시작하는 잉글랜드. 이번에도 벨링엄과 소니의 호흡이 이어졌고 십육 강 팔 강에 이어 세 경기 연속 합작골을 만드는 손벨 조합. 그러나 전반 삼십오 분 턴오버로 역습 허용하는 소니. 무섭게 올라오는 삼바 형님들. 다행히 픽포드의 선방으로 넘기는 위기. 일 대 영 리드한 상황에서 맞이한 후반전. 이번에도 아쉬운 판단으로 역습 허용하는 소니. 그리고 후반 이 분 비닐과 하피냐의 멋진 합작골로 동점이 되었다. 이 골로 분위기 타기 시작하는 삼바 형님들. 육십삼 분 분위기를 끊기 위한 소니의 드리블 돌파. 그러나 아쉽게 실패로 마무리됐고 다시 시작되는 삼바 형님들의 공격. 반칙으로 끊으려 해도 쌩까고 뛰어가는 호드리고 오랜만에 보는 프레드에게 전달되는 공, 그리고 역전골까지 기록하는 비니시우스. 이어서 팔십육 분엔 브레메르의 쐐기골까지 나왔고 결승 문턱을 코앞에 두고 아쉬운 역전패에 무너지고 말았다. 그렇게 브라질과 프랑스의 대결로 성사된 결승전은 마갈량이스의 자책골로 프랑스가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고 잉글랜드는 삼, 사위전에서 보원의 극장골로 튀르키예를 격파하면서 소니와 잉글랜드의 월드컵 최종 성적은 삼 위로 결정되었다. 한편 손흥민은 전 경기에 선발로 나서 일 골 오 어시 삼 엠브이피를 기록했는데 골은 적었지만 무려 실버볼을 수상하며 대성공적인 대회를 보냈다. 이렇게 손흥민을 잉글랜드로 보내 월드컵에 출전시켜봤는데 기대했던 득점포는 가동되지 않았지만 덧저는 활약을 보여줬고 새삼하는 아쉬운 소리지만 주연이 아니라 하더라도 조금 더 강한 팀들에서 뛰어봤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든다. 어디까지나 재미로 보는 것이니 재미로만 즐겨주시길 바라면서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요 형님들.